이십사 다시 이. 금융적 고난에 대처하기. 세상에 있는 내 자녀들은 요즘 많은 도전들에 직면한다. 그들이 전에는 결코 대처해야만 했던 적이 없는 도전들이다. 이제 최대의 도전은 돈이 귀해지고 있는 방식에 대처하는 것이다. 이는 자신들의 가정을 보존하고 자기 가족들을 먹이기 위해 돈이 필요한 많은 이에게 매우 두려운 일이다. 나는 지금 기다리고 있다. 너희를 도와달라고 내게 청해라. 그러면 나는 너희의 기본적 요구들을 공급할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부족한 것들을 언제나 너희에게 제공할 것이다. 하지만 너희는 먼저 내게 청해야만 한다. 결코 걱정들을 너희 자신 안에 간직하지 마라. 그 걱정들을 나와 나누어라. 너희 모든 염려를 내게 넘겨다오. 나는 즉시 대답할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너희가 나를 완전히 신뢰할 때 이는 나를 기쁨으로 채울 것이기 때문이다. 오직 나만이 너희를 도울 수 있다. 너희가 감당하기 어려운 힘겨운 시련을 내게 봉헌하여라. 나는 이승에서 너희의 버팀목이며 오직 나만이 너희를 도울 수 있다. 너희의 끔찍한 고뇌를 내게 온전히 맡겨 나로 하여금 너희 영혼을 어둡게 만들고 너희 정신을 혼란스럽게 하는 구름이 걷히도록 하여라. 궁핍할 때 너희에게 참된 위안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은 어떤 것도 없다. 오직 나만이 환난 동안에 너희를 지탱해 줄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인 오직 나만이 마음의 평화와 힘을 또한 견딜 용기를 너희에게 줄 수 있다. 너희가 내게 소리쳐서 불러야만 할 궁핍한 때 나는 너희가 첫 번째로 선택해야 하는 존재가 되어야만 한다. 언제나 나를 신뢰하여라. 너희의 걱정, 근심, 그리고 두려움을 내게 바쳐라. 내가 너희의 아픔과 고통을 덜어주도록 허락하여라. 이 시대에 너희가 견디는 괴로운 출산의 격통으로부터 세상이 안정을 발견할 때는 너무 오래지 않을 것이다. 희망을 결코 잃지 마라. 나를 신뢰하여라. 너희의 은총들이 너희를 더 강하게 만들기를 기도하여라. 너희 머리를 내 어깨 위에 놓아라. 그리고 내 평화가 너희 영혼을 감싸도록 허용하여라. 내가 청하는 모든 것은 시련들과 걱정들로서 슬픔에 잠긴 너희 모두가 이 모든 염려들을 이제 내게 넘겨주는 것이며 내가 그것들을 해결하도록 허용하는 것이다. 나를 신뢰해라. 그러면 너희 짐은 가벼워질 것이다. 내가 너희를 더 평화로운 상태 안으로 안내하게 해다오. 너희가 느끼는 어두움은 두려움으로부터 생긴다. 두려움은 신뢰 부족으로부터 생긴다. 너희가 나에 대한 신뢰심을 잃을 때 사탄은 너희 마음에 의심들을 심는다.
너희가 만일 나를 완전히 신뢰한다면 이 세상에서 두려워할 것이 없다. 세속적인 불안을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나를 믿는 모든 이를 보호할 것이다. 나는 너희 육신의 요구들을 제공할 것이기 때문이다. 인류의 주님인 나를 신뢰해라. 이 현세에서 가난하여 내세울 것이 없지만 나를 사랑하는 이들은 복되다. 이런 이들은 전혀 가난하지 않기 때문이다. 예수님 사 권 구백삼십 번. 걱정을 해결하기 위하여. 나에 대한 확신은 매우 중요한 것이다. 나를 위한 너의 사랑을 느낄 때 그 확신은 내 거룩한 성심에 많은 기쁨을 가져다 준다. 그러나 그것은 너희가 참으로 내게 비밀을 털어놓을 때에만, 그리고 너희의 모든 걱정들을 내게 넘겨줌으로써 너희가 그것들을 놓아버릴 때에 그러하며, 그러면 나는 그 걱정들을 돌볼 수 있고 너희는 참 평화의 의미를 오직 느낄 수 있다. 내 자녀들 중에서 그토록 많은 이들이 특별 지향들을 위해서 기도한다. 나는 하나하나의 모든 기도에 귀 기울인다. 하지만 너에게 매우 중요한 어떤 것을 위해서 내게 기도하고 있을 때 너희는 너희의 두려움을 놓아버려야만 한다. 두려움은 내게서 오지 않는다. 두려움은 너희를 고문하는 수단으로서 사탄에 의해서 너희에게 주어진다. 너희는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평화에 머물 수 있는 것은 다만 너희가 멈춰서 내게 이렇게 말할 때뿐이다. 예수님, 저는 확신을 가지고 이 문제 안에서 제 모든 염려를 예수님께 넘겨드리나이다. 그러면 당신의 지극히 거룩한 뜻에 따라서 해결하시도록 그 문제는 이제 당신의 것입니다. 이것이 신뢰라는 말로서 내가 의미하는 것이다. 나에 대한 확신은 너희가 큰 신뢰심을 보여주는 것을 의미한다. 나를 신뢰하여라. 나는 너희, 심지어 이 시대에도 오늘날 살아있는 너희 중에 하나하나의 모든 이의 죄를 위해서 죽었다. 왜 너희는 나를 신뢰하지 않느냐? 나는 이 지상에 있는 어느 다른 피조물과 같지 않게 너희를 사랑한다. 아무도 내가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를 사랑하지 않을 것이고 혹은 사랑할 수가 없다. 언제든지 이것을 기억해라. 이제 사랑과 평화 안에서 가거라. 너희가 부르기를 단지 기다리면서 나는 아침, 정오, 그리고 밤에 너희 곁에 있다.